예로부터 귀한 분께 드리는 선물로 많이 하던 도라지 정과.
우리만의 고유의 것? 뭐 그런 게 아닐까 싶어요. 정과라는 거를 많이 드셔보지를 못하신 분들이 진짜 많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내가 대중화를 시켜봐야겠다. 정말 너무 맛있고 어, 이렇게 귀한 음식인데 왜 이 전통 디저트를 모를까 사람들이. 그래서 이제 더 이거의 매력을 느꼈던 것 같아요.
도라지 정과 만들기에 진심이라는 김은혜 사장님을 만나봅니다. 춘천의 과거와 현재를 만날 수 있는 육림고개. 요즘 할매니얼 열풍으로 간식도 레트로 시대인데요. 하나하나 정성이 느껴지는 간식들, 종류도 다양한데요. 이게 다 뭔가요?
호두정과, 아몬드정과, 도라지청 이렇게 담겨 있어요. 정과는 저희 선조들이 즐겨 드시던 음식으로 이렇게 귀한 양반집에서만 볼 수 있던 디저트인데요. 폐백 음식에 정과를 많이 보실 거예요. 귀한 디저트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귀한 만큼 만드는 방법도 간단하지 않습니다. 오랜 시간과 정성이 필요합니다.
도라지 정과는요, 삼 일 동안 이 통도라지를 이 시럽물에 끓였다 식혔다 반복하면서 삼 일을 당침을 하는 거거든요. 당침을 하면은 얘가 투명했던 도라지가 까맣게 당을 흡수하면서 이제 색을 입어요. 도라지가 건조를 한 삼, 사 일 정도를 해야지만 쫀득쫀득한 식감의 도라지 정과가 완성이 되고요. 도라지 정과는 정말 정성과 시간에 비례하는 음식이라서 정말 진정한 슬로우 푸드라고 할 수 있습니다.
대학에서 조리학을 전공한 후 한식과 저장 발효, 약선 요리에 관심이 많아 전통 디저트의 현대화를 연구해 왔는데요. 각종 요리 자격증과 요리대회 수상 경력까지 경력이 화려하시네요.
큰아이 낳고 나서 큰아이가 좀 많이 아팠었어요. 기관지가 약해서. 어릴 때 먹어봤던 배숙이나 이제 도라지 정과 이런 맛이 떠올라서 그래서 아이를 위해서 만들게 되었던 것 같아요. 도라지도 진짜 한 수십 킬로, 수백 킬로까지도 버렸던 것 같아요. 만들어서. 대중한테 이제 선호가 되려면 아무래도 맛을 잡는 게 좀 관건이잖아요. 그래서 수없이 버리고 또 만들고 그랬던 것 같아요.
그렇게 수많은 시행착오 끝에 자신만의 도라지 정과를 만들게 됐는데요. 도라지가 진짜 많이 필요하긴 하겠네요.
도라지를 농사 지을 생각은 안 해보세요?
농부의 꿈이요?
네.
제가 아침잠이 많아서. 근데 남편은 엄청 부지런하고 새벽형이어가지고요. 도라지를 꼭 농사 지어야 될 것 같아요. 네. 근데요, 저 어디서 보신 적 없으세요?
네.
저
아니요.
어, 어디서 봤을까요?
강원도가 좋다 리포터 한 적이 있었거든요.
아, 케이비에스 프로그램.
네, 맞아요. 나름 지상파 방송을 했던 유명한 사람이었습니다. <laughs> 너무 못하겠어.
대학 시절 교수님의 추천으로 일 년이 넘게 리포터 활동을 하면서 강원도 곳곳의 전통 음식을 경험했습니다.
리포터 텐션으로 우리 도라지 정과를 한번 소개해 본다면?
제가 방송 때도 잘 못해가지고 <laughs> 기성품을 쓰지 않고 저만의 브랜드로 만든 예쁜 보랏빛 상자에 담아서 네, 오고 가는 정을 나눠드립니다. 뭐 이렇게 말씀을 <laughs> 드려야 될까요? 그때 <laughs> 저 뒤로 사라진 이유가 제가 잘 못해서 그랬던 게 아닐까.
볼 수 있는 건 없는 거죠?
네, 자료화면이 이제는 너무 오래돼서 홈페이지에 들어가니까 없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안도의 네, 한숨을 쉬었던 기억이 있어요.
지금은 방송보다 K-디저트에 더 많은 열정과 힘을 쏟고 있는 김은혜 사장님. 명절이나 겨울철 찾는 사람들이 많아서 매일매일 바쁘게 지낸다는데요.
어, 왔어, 우리 딸들? 어, 어서 와. 아, 저희 딸들이에요. 네, 저희가 도라지 정과를 만들게 해준 저희 첫째 큰애 하은이고요.
아,
안녕하세요.
네, 둘째 예은이에요. 네.
도라지 정과 많이 먹고 컸겠어요?
자주 안 먹고 그냥 아플 때만 엄마가 주셨어요.
어, 아, 안 아플 때는 안 줬어요?
제가 안 좋아해서.
너무 많이 어릴 때부터 먹어서 지금은 많이 물렸어요.
정과가 맛있어? 탕후루가 맛있어?
솔직하게 얘기해도 돼.
탕후루.
<laughs> 더 노력해야죠. 분발하겠습니다. <laughs> 너네 엄마 가게 오랜만에 왔잖아. 한번 먹어봐. 입을 크게 하고 씹어야지. 얌얌 이렇게 크게 하고 씹어야지.
이빨 안 좋아.
<laughs>
딸을 위해 만들기 시작했던 도라지 정과. 아이들이 건강하게 잘 자란 만큼 도라지 정과 사업도 잘 성장해 왔습니다.
딸아이 덕분에 여기까지 오게 된 것 같고 더 열심히 만들어서 내 아이가 먹는 것처럼 다른 아이들도 먹여야겠다 그런 생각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어, 엄마 계속 더 했으면 좋겠어요, 도라지 정과?
시집 갈 때 답례품으로 해줬으면 좋겠어요.
<laughs> 네, 아이가 이제 저희가 답례품 하는 걸 보더니 자기 시집 갈 때도 답례품으로 해줬으면 좋겠다고 엄마 그때까지 하라고 하더라고요.
아빠 같은 남자 만날 거예요?
성격은 아빠 같은 남자 만나고 싶어요.
얼굴은?
피디님 짓궂으시네. 앞으로의 꿈이 궁금한데요.
빵이나 뭐 다른 마카롱 같은 것보다도 더 한국 하면 K-디저트, 도라지 정과다 이런 거를 많이들 알 수 있게끔 하는 게 저의 목표고요. 저도 도라지 정과가 더욱더 사랑받을 수 있게끔 저도 일조하겠습니다.
아이를 위해 만들었던 정성과 노력으로 K 디저트의 맛을 이어가는 김은혜 사장님. 천천히 가더라도 정성 들여 만든 음식을 선보이고 싶은 꿈이 있습니다. 더 많은 사람들에게 전통 디저트의 매력을 알려주시길 기대하겠습니다.